저 같은 경우에는 30대에 애만 키우는 주부였어요. 여유 있는 시간에 어떤 기술을 전문적으로 배우다가 보니까 나중에 와가지고 이제 제가 대학에서 강의를 좀 했거든요. 한 20년 했거든요. 나 같은 사람도 대학 교수가 될 수 있다는 거.
음, 음,
일반 주부가 누가 그걸 해줘서 한 게 아니고 내 스스로 내가 전문직을 갖고 있으니까 그 새내기들을 가리키는 대학 교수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학원 원장도, 그 다음에 이렇게 특강을 젊을 때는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.
음,
그래서 주부들도 집에만 있지 말고 나가서 뭔가 하면은 취미도 되고 내 성취도 되고 직업이 되면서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부수적인 돈이더라는 거지. 그래서 가만히 있지 말고 엄마들도 한번 해보자 싶어서 제가 이제.
음.